천삼백만 경기도민 여러분, 경기도교육감 이재정입니다. 오늘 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잠을 설치고 계시지 않을까 합니다. 가슴 졸이며 기다리던 북미 정상회담이 내일 열린다고 합니다. 남북이 육십팔 년간 이어진 전쟁을 끝내는 종전선언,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내일부터 새로운 세상이 열리지 않겠습니까? 저는 지난 이천칠 년 노무현 대통령을 모시고 평양에 갔습니다. 당시 통일부 장관으로서 역사적인 남북 정상회담을 성사시켰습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당시 김정일 위원장에게 한반도 평화와 비핵화, 민족의 자주, 남북 화해와 공동 번영의 방법을 아주 열정적으로 설명하셨습니다. 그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그리고 그해 십이월 십일일 드디어 남북은 철도 상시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실로 감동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유월 십이일 서울과 개성을 잇는 운행이 중단된 이후 무려 오십육 년 만에 철길을 다시 이은 것입니다. 그러나 어렵게 이어진 철길은 보수 정권 시절 다시 끊겼고 문재인 정부에서 이제 다시 이어지려 하고 있습니다. 자, 철길이 이어지면 우리 아이들은 큰 꿈을 안고 열차를 타고 시베리아로, 중국으로, 유럽으로 갈 수 있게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기차 타고 유라시아 대륙 곳곳으로 수학여행을 간다니 정말 꿈만 같지 않습니까? 경기도교육청은 작년에 평화시대를 여는 통일시민교과서를 만들었습니다. 당시 북핵 위기가 고조되고 북폭이다 전쟁이다 하는 루머가 난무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때 평화의 문이 곧 열릴 것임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급격한 변화가 주변 국가에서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통일교육을 제대로 하기 위한 준비를 하자고 해서 통일교육을 위한 통일교과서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이 두 분의 거인이 만든 길 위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평화의 역사를 새로 쓰셨습니다. 보수 정권 십 년 동안 대결과 갈등, 분, 불신과 전쟁의 길로 치닫던 남과 북은 평화와 공존, 신뢰와 번영의 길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남북이 자유롭게 오가고 함께 경제를 발전시키고 무기를 녹여 공장을 만들 것입니다. 평양에 미국 대사관이 세워지고 미국 기업이 들어설 것입니다. 남북의 젊은이들이 함께 만든 상품이 기차를 타고 중국으로, 러시아로, 베를린으로, 런던으로 전 세계 구석구석으로 퍼져 나가게 될 것입니다. 경기도에는 휴전선의 절반이 있습니다. 경기도의 아들, 아이들은 평화와 통일의 가장 큰 수혜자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올해는 늦봄 문익환 목사님의 탄생 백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저는 일찍이 통일맞이 늦봄 문익환 목사 기념사업회의 초대 이사장이었습니다. 문익환 선생께서는 마음의 통일이 이루어지면 곧 통일이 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통일이 절차적인 통일보다 앞서야 한다는 의미이죠. 이런 마음의 통일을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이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통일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우리 아이들에게 그들의 마음속에 통일을 이루게 도와주는 것이죠. 제대로 된 통일교육, 실질적인 교류협력을 통해서 미리미리 통일을 준비해야 합니다. 제가 경험한 모든 것을 온전히 아이들을 위해서 쓰는 제대로 된 통일교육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천삼백만 경기도민 여러분, 그리고 교육가족 여러분, 지난 사 년을 저는 돌이켜보면서 앞으로 다가오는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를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시대는 상상력과 창의력, 융합 능력이 가장 중요한 시대가 될 것입니다. 이제는 교육도 참여와 체험, 토론을 통해 스스로 배움의 주체가 되는 교육, 가르치는 교사에서 동기를 부여하는 교사로서의 전환, 책뿐만이 아니라 미래 기술을 활용한 수업, 우리가 경기 혁신교육을 통해 추구하는 미래 교실의 모습입니다.
바로 이런 미래를 만들기 위해서 혁신학교, 꿈의 학교, 꿈의 대학, 마을교육 공동체, 혁신교육지구 이런 모든 프로그램들을 우리가 진행해 왔습니다. 이것은 바로 미래교육을 준비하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이제까지는 국가가 획일적으로 통제하고 지시하는 것이 교육의 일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학교의 교육 주체들이 모여 협의하고 결정하고 그리고 학교 자치, 학교 민주주의를 통해서 그들의 학교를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해야만 할 것입니다. 여기에 자율과 분권, 자치와 민주주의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자유롭게 생각하고 상상하고 그리고 활동하고 꿈을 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공정한 교육, 공평한 학교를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이런 학교를 통해서 단 한 명의 아이도 낙오하지 않도록, 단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도록 세심하게 학교에서 살펴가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모든 학교를 혁신학교로 만들겠습니다. 모든 학생들이 꿈의 학교, 꿈의 대학을 경험할 수 있도록 넓혀 나가겠습니다. 경기 혁신교육을 완성해서 학생들과 학부모가 가장 큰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변화를 이룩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 남북 평화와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 경기 혁신교육의 완성으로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육 일삼 지방선거는 이런 의미에서 새로운 시대로 넘어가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정책, 새로운 비전, 새로운 도전이 필요한 때입니다. 여기에 중앙정부로부터 지방정부까지, 교육청으로부터 모든 학교에 이르기까지 함께 지혜를 모아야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경기도 교육이 가장 중요한 책무를 지고 있습니다. 경기도 교육은 전국의 사분의 일이 넘는 교육 규모를 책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경기도 교육은 다른 지역과 달리 다양성과 잠재력에서 가장 큰 힘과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경기도 교육감은 스스럼 없이 대통령께 건의하고 굳은 의지로 정부와 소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 경기도 교육감은 국회의 여야와 격의 없이 대화하면서 지방정부와 지방의회와 협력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경기도 교육감은 다만 경기교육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전국 교육의 방향과 정책을 감당해야 합니다. 한반도 평화와 통일의 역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놀라운 문명의 전환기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새로운 교육, 새로운 학교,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가야만 합니다. 저 이재정은 혁신교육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저 이재정은 사 차 산업혁명을 대비하는 교육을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저 이재정은 평화시대를 여는 통일교육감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하여 저 이재정과 함께 동행하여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